공투 물건 찾으러 안산 왔고요. 전에는 폐차했습니다. 아무래도 공투를 하다 보니까 최저가로 입찰하니 낙찰 확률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번에 확실히 또 느끼는 거지만 돈 많은 사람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저만 돈 없어요. 저만. 이번에 법원 가니까 평소에 뭐 100명이 왔다고 하면 한 80명 정도는 온 것 같긴 해요. 인원은 준 거 확실한 것 같아요. 경매 팀장님을 만나 뵙고 말씀을 나눴거든요. 왜 이렇게 오늘 사람들이 많냐, 뭐 대출 되는 거 아니에요? 물어봤더니 대출은 확실히 안 된다고 하는데, 낙찰 받은 사람한테 연락을 또 해봤는데 전자상거래 대출이 된다고 자기네들이 자서를 써서 대출해 줄 테니까 연락하라고, 좀 그런 위험 부담이 있잖아요. 그거를 그렇게 해서 대출을 받는 사람이 있는 건지 아직 저는 거기까지는 가진 않았지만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해찰했다고 해서 속상하진 않는데 입찰 인원이 너무 많아서 그분들은 다 대출 없이 한다는 거잖아요. 좀 뭔가 현타가 오더라고요. 이렇게 현금이 다들 많이 있구나. 무주택자나 현금이 있는 분들이 요즘 입찰하는 것 같다고. 확실히 뭐 기회라고들 하시는데 아직까지는 피부로 와닿진 않아요. 오늘 물건도 아직은 한 번 입찰된 70% 된 물건인데요. 감정평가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현장 가서 확인해서 입찰 들어갈 것 같고요. 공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최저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리스크가 있습니다. 지금 수도권을 버릴 수는 없고, 그렇다고 해서 지방하기에는 안 될 것 같고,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. 물건지 이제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은데 집 앞에 이렇게 등산로인가? 공원이 있는 것 같아요. 역에서 걸어왔는데도 15분이면 걸어오는 것 같고 그렇게 멀진 않고 좋습니다. 동네가 조용하네요. 이제 채광이 되게 중요한데 날씨가 오늘은 좋지가 않아가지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, 주차장이 다 겹치기 주차로 되어 있네요. 동네. 이런 느낌이구나. 공원 같잖아요. 산 등산로 같은데 이게 동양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습기가 쭉 내려오는 거 알죠? 주차는 이렇게 겹치기 주차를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동네 자체가 다 이게 겹치기 주차를 하는 것 같고, 신축 빌라라 그런지 깨끗하네요. 채무자 겸 거주자가 살고 있고요. 건물도 깨끗하고 문 들어왔고요. 신축 빌라급이라 연식이 오래되지 않아서 깨끗합니다. 계단도 깨끗하고요. 여기 관리비가 4만원 정도 하네요. 엘리베이터도 되게 크고, 아따 많이 붙여져 있네.
402호. 명도하는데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이게 문 앞에도 스티커 막 여러 가지 붙여 있는데 전혀 떼지 않더라고요. 그 스티커 내용도 뭐 공지 같은 내용인데 떼지 않았다는 것은 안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연락이 잘 안 될 수도 있겠죠? 감정평가를 보니까 싸게 나왔어요. 이 정도 감정평가가 될 금액은 아닌데 입찰가를 많이 높게 쓰진 않겠지만 낙찰 받으면 괜찮은 가격일 것 같고, 빌라촌이잖아요. 부동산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바로 앞에는 분양을 하고 있네요. 아직 인허가가 안 떨어진 건지 뭐 현수막은 엄청 붙여져 있긴 한데 부동산이 안 보입니다. 부동산이 좀 많아야 매도가 잘 될 텐데.
안녕하세요. 액션임장입니다. 오늘도 공투 물건 찾으러 임장 왔는데요. 공투를 하다 보니까 물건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. 평소 같았으면 한번 유찰해서 들어갈 수가 있는데 반값 유찰된 것만 찾다 보니까 썩 마음에 드는 물건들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물건은 부천역 근처인데요. 부천역 근처라고 볼 수는 없고 조금 멀죠. 오늘 물건은 지오빌 2차 물건인데요. 물건지 앞에 도착했습니다. 주차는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뒤로도 이렇게 있고요. 우리 물건은 북향입니다. 여기는 해가 지금 오전 11시 30분인데 여기는 동향, 이쪽은 남향인데, 남서향인데 우리 물건은 이 뒤쪽이에요. 북향이더라고요. 2층이고요. 근데 북향이래도 그렇게 나쁜 북향은 아니죠. 왜냐하면 막혀 있지가 않아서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고 이렇게 저 앞에 지오빌이면 좋았겠지만 우리 물건은 바로, 바로 앞에 역인데요. 보면 거실 방향으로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채광이 해가 이제 이쪽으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오후에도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나마 앞에 막힘이 없어서 괜찮습니다. 뭐 그렇게 100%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평수는 지금 17평이 되거든요. 엄청 크죠. 그리고 이제 허그 대항력 포기 물건이고 현재는 두 번 유찰돼서 감정가 3억 2천에서 1억 5천6백까지 떨어졌습니다. 도보로도 부천역까지는 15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부천대학교는 바로 앞에 있습니다.
채광 좋은 집이었으면 한번 유찰했을 때 낙찰됐을 것 같긴 한데요. 지금은 두 번 유찰된 물건이고요. 와, 지저분한 거 보니까 지금 상태가 청소를 많이 안 한 것 같아요. 계단 청소 같은 게 안 되어 있는 것 같고, 좀 뒤쪽으로도 쓰레기 같은 게 많이 나와져 있죠. 뒤쪽은 좀 지저분한데 앞쪽은 깨끗한 것 같고, 와, 이런 것도 정리가 안 되어 있습니다. 201호의 물건에 우편물은 많이 쌓이지 않고, 안에 한번 들어가 볼 수 있으면 들어가 볼게요. 아, 지금 문 앞에 들어가자마자 차량 번호가 있네요. 201호는 이게 차량 번호가 써 있는데 지금 거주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긴 합니다만 이것도 확인은 해봐야겠죠. 공동현관 비번을 몰라가지고 지금 못 올라가고 있긴 한데요. 아, 조금 아쉽네요. 우선 CCTV는 다 되어 있고, 오, 안에가 조명이 이쁜 걸로 설치되어 있네요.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좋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또 반계단 올라간 데가 있거든요. 안에는 깨끗해요. 소화기도 있고 신세계 종합주택관리에서 관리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창문이 저기 열려 있는데 지금 사는 건지 안 사는 건지 모르겠네요. 커튼은 다 닫아져 있고 조명은 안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안 사는 것 같기도 하고, 저녁에 오면 더 잘 알 수 있겠죠. 차량 번호도 아까 공동현관 들어가자마자 있었잖아요. 지금 너무 앞에 노후빌라가 층이 높지가 않아서 지금 이쪽이죠. 여기 화장실 같고 여기 작은 방인데 화장실이랑 작은 방은 채광이 잘 들어갑니다. 아, 보이시죠? 에어컨은 지금 안 보이는데 실외기는 다 떼간 것 같아요. 물건 근처에는 노후빌라가 많아서 집 보러 오시는 분들이 희소성은 느낄 것 같아요. 코너 건물이라 약간 도로 많이 차들이 지나가잖아요, 좌우로. 그래서 좀 시끄러운 부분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오후에 한번 다시 와야 될 것 같고, 나름 코너 건물이라 막힘은 없어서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. 입주민이 오셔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청소는 하는 것 같아요. 9월 30일까지 청소가 되어 있어요. 올라왔고 201호. 아, 지금 201호인데 지금 물통이 있는 거 보니까 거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서구 포기 물건인데 누가 살고 있기 때문에 명도하는 부분은 이슈가 생길 것 같습니다. 201호에 현재 거주 중인 것 같아서 차량 번호를 확인했는데 차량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오후에 다시 퇴근했었을 때 와가지고 전화번호를 확인해서 명도할 때 전화하면 될 것 같고요.
이 물건은 제가 작년에 왔었는데요. 희소성이 엄청난 물건이죠.
공투 물건 찾을 때까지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액션임장이었습니다.